올해 꾸준히 팔 강 안에 설날 대회부터 시작해서 뭐 단오 대회까지 꾸준히 이제 팔 강 안에 진출하고 있는 김찬영 선수인데, 이번 대회에서는 십육 강에서 손명호 장사 지난 추석 대회 우승자를 꺾고 이렇게 팔 강까지 당당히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아마 올라온 신인 중에는 가장 다크호스가 김찬영 선수일 겁니다.
네.
뭐 팔 강에 진출한 선수들은 내 상대가 누굴 것인가 아, 뭐 얘기를 하고 예상을 하고 기다리고 있지만은 이 김찬영 선수가 아마 가장 강적일 겁니다.
연전사 팔 강전 두 번째 경기 청사파 태안군청 정연민, 홍사파 연수구청 김찬영 선수입니다.
특히나 김찬영 선수의 신체 조건을 부러워하는 많은 백두급의 선수들이 있는데, 신장이 백구십칠 센티미터의 신장, 백사십 킬로그램 한계 체중에 딱 도달해 있는 체중까지, 뭐 지금 백두급에서는 가장 좋은 신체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양 선수 올해 이십오 세 동갑내기 선수들인데요. 정연민 선수는 신장 백팔십에 백사십 킬로그램, 김찬영 선수 백구십칠에 백사십 킬로그램입니다. 자, 정연민 선수는 생애 처음으로 팔 강에 진출한 첫 번째 대회가 되고요.
정연민 선수의 지금 가족분들이 오셔서 응원을 하는데요.
경상남도 진주, 경남정보대학교, 영남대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좋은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는 김찬영 선수, 그리고 정연민 선수가 처음으로 팔 강에 진출해서 지금 김찬영 선수를 만나게 됐습니다.
곽현동 감독, 이한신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는 태안군청 정연민,
자, 정연민 선수는 평소 체중이 백삼십오 킬로그램, 아직까지 한계 체중에 오 킬로그램나 부족한 상태고, 그 상대 홍사파의 김찬영 선수는 사실 평소 체중이 백사십오 킬로그램 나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오 킬로그램의 감량을 하다 보면은 지금 두 선수 간에도 힘의 차이는 느껴지죠.
네. 구십오 년생 스물다섯 살의 동갑내기 두 선수가 만났습니다. 팔 강 두 번째 경기 첫 판입니다.
청사파 정연민, 홍사파 김찬영.
맞배지기, 배지기, 자, 배지기 돌아가나요?
자, 시작과 동시에 들배지기.
막아냈습니다.
자, 왼벽거리, 왼벽거리 성공시킵니다.
그리고 왼덧거리로 마무리 짓는 김찬영입니다. 일 대 영.
자, 김찬영 선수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변했단 말입니다.
들배지기 이후 밀어치기 왼벽거리를 성공시킵니다.
네.
씨름판에서 장사에 등극하려면 이렇게 변해야 되는데 이제 지난해보다는 올해가 더 많은 변화를 가져왔고,
잠시만요. 선수, 선수 올라가세요.
예.
자, 방금 같은 경우에 정연민 선수의 그런 장기전 상태에 들어갔다면은 김찬영 선수가 어려울 텐데, 자, 어떤 결과가 있어서 지금 합의 판정이 일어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판정은 조대현 주심은 김찬영 선수의 왼 덧거리가 통했다는 판정, 승리를 선언했고요.
자, 공격자의 발이 나갔는지 아니면은 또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 부심이 합의 판정을 요청했죠.
네. 강광훈 심판부장이 설명을 하겠습니다.
합의심 결과 청사파 선수의 어깨가 지면에 먼저다 홍사파 승입니다.
네. 그대로 김찬영 선수의 승리를 선언했는데, 양쪽 부심 쪽에서 같이 보다 보니까 지금 주심의 판정에 의의가 있을 경우에는 그대로 또 합의 판정을 요구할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비디오 판독 요청이 있습니다.
자, 이 판정에 대해서 태안군청의 곽현동 감독은 비디오 판독 요청까지 해봅니다. 이게, 어, 여러 각도로 볼 수 있는 또 씨름이기 때문에 부심들의 의견이 다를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합의 판정이라는 제도도 있고, 이 제도에 또 만족하지 못하면 비디오 판독까지 갈 수 있는, 또 어떻게 보면은 선수들에게 충분히 납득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제도적인 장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어제 모래판에 일 센티미터에서 승부가 나는 매력을 보지 않아, 스포츠가 씨름인 걸 보지 않았습니까?
네.
자, 우리 장내에는 우리 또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이 여덟 대가 돌아가면서 정말 사방에 팔방에서 지금 다 우리 선수들의 동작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자, 어떤 결과가,
예. 자, 비디오 판독 차장 김정필 차장이 설명을 하겠습니다.
판독 결과 홍사파 승입니다.
네, 그대로 원심 그대로 김찬영 선수의 승리군요. 아무래도 이제 김찬영 선수의 왼덕거리 들어가면서 왼쪽 무릎 쪽이 닿지 않았을까라는 의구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완벽하게 당겨 붙이고 돌면서, 자, 당겨 붙이면서 왼덕거리를 완벽하게 시도했네요.
예. 여기서 뭐 김찬영 선수는 왼쪽 무릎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다른 부위는 크게 보여지지 않았고요.
자, 여기서 이미 정연민 선수의 엉덩이가 방아를 찍었네요.
예. 아니면은 이제 김찬영 선수의 왼손 때문에 비디오 판독 요청까지 했던 것 같은데 일 대 영입니다.